이강인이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를 떠올리게 하는 플레이로 스페인 매체의 찬사를 끌어내며 화제입니다. 스페인뿐 아니라 일본 매체에서도 호평일색인데요. 일본 니칸 스포츠는 위기에서 팀을 구한 것은 한국의 보물인 이십이 세 이강인이었다는 평과 함께 한국의 승리 소식을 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이강인의 골이 터진 순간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기뻐했다. 이강인은 곧바로 추가 득점하며 승리를 이끌었다며 이강인의 활약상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 밖에 또 다른 일본 매체인 스포츠호치는 한국의 좋지 않은 흐름을 바꾼 것은 바로 이강인의 왼발이었다며 이강인의 활약상을 호평했습니다. 또한 일본 매체 야후 재팬은 중국인 주심이 경기를 망쳤다. 한국 대표팀이 고전한 이유는 심판의 판정 때문이다 라고 기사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한국은 총 열일곱 번의 반칙을 해 다섯 번의 옐로카드를 받았고 바레인은 여덟 번의 반칙을 했지만 두 번의 옐로카드밖에 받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바레인도 거친 파울을 했지만 주심은 바레인에게는 관대했다는 점이 문제인 것입니다. 한국에게 더 치명적인 것은 주축 선수들이 옐로카드를 받았다는 것인데요. 손흥민, 이기제, 김민재, 조규성, 박용우가 옐로카드를 받았습니다. 이제 옐로카드를 한 장 더 받게 된다면 옐로 트러블로 인해 한 경기 결장이 확실시됩니다. 따라서 이제 선수들과 클린스만 감독은 옐로 트러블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그러나 기사의 내용과는 달리 일본 네티즌들은 심판이 문제가 아니라 한국 대표팀이 그냥 카드를 받을 만했다고 댓글을 달며 화제인데요. 그들은 맨날 태권도 축구하다가 시합을 망치는 것은 너희들이 해라. 한일 월드컵 때의 오점을 세계 축구 팬들은 절대 잊지 않는다. 박용우는 월드컵이었다면 퇴장당했을 것이다. 그는 소림 축구 심판이었기 때문에 노란색이었겠지만 유럽 심판이었다면 빨간색이었을 것이다. 등등의 오히려 한국을 비판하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아무래도 결승에서 만나게 되면 많이 좀 혼나야 할 것 같습니다. 결승이 무척이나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스페인 매체에서는 역대 최고 선수의 골을 보는 것 같았다며 극찬했는데요. 스페인 매체 아스는 십오 일 이강인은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왕이다. 피에스지의 젊은 스타는 나이가 어리지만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 손흥민이 서른을 훌쩍 넘긴 지금 이강인은 최고의 골로 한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바레인전에서 이강인은 자신이 최고의 축구 선수임을 증명했다. 이강인은 지팡이를 꺼내 들고 마법을 부렸다. 먼저 왼발에 힘을 실어 멋진 장거리 슈팅을 날렸다. 우리가 종종 보아왔던 역대 최고의 선수의 골을 연상시키는 골이었다. 그리고 개인 드리블과 치명적인 왼발 마무리로 멀티 골을 작성했다고 칭찬했습니다. 이강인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부임 이후 한국 축구의 에이스로 발돋움했는데요. 특히 지난해 시월 튀니지와 친선전에서 태극 마크를 달고 첫 골을 넣은 그는 이후 공격 포인트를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시월부터 A매치 여섯 경기에 나서 여섯 골 삼 도움을 올렸습니다. 매체는 이강인의 손길이 닿는 모든 것이 금빛으로 변한다며 지난 아시안컵에서 한국은 저주를 이어가며 팔 강에서 카타르에 패했고 같은 해 이강인은 이십 세 이하 월드컵에서 최우수 선수상인 골든볼을 수상하며 한국 축구를 빛냈다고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평점 전문 매체 폿몹은 양팀 선수들의 평점을 매겨 공개했습니다. 양팀을 통틀어 가장 높은 점수의 주인공은 열 점 만점에 구 점 삼 점을 받은 이강인이었습니다. 이강인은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총 칠십오 번의 볼터치를 기록했는데요. 두 골 이외에도 패스 성공률 구십일 퍼센트, 슈팅 삼 회, 기회 창출 삼 회, 드리블 성공 칠 회, 중장거리 패스 성공률 백 퍼센트를 올렸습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활약을 선보인 이강인입니다. 경기 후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이강인에게 양팀 통틀어 최고 평점인 구 점 이를 주며 최우수 선수로 꼽았습니다. 한 골 일 도움을 올린 황인범은 팔 점 육으로 두 번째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여기에 이강인 선수가 바레인 선수 네 명을 그냥 가지고 노는 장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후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축구 커뮤니티에서 공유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강인 선수가 전반전에는 다소 몸이 무거운지 턴오버 장면이 몇 장면 눈에 띄기도 했는데요. 후반전에는 완전히 몸이 풀리면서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계속해서 완벽한 볼 간수와 탈압박으로 바레인 수비진을 괴롭혔는데요. 경기장 오른쪽에서 볼을 잡아 화려한 바디 페인팅 및 드리블로 바레인 수비수 네 명을 손쉽게 뚫어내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그리고 중앙 아크서클의 선수에게 정확한 크로스를 날렸고 원터치로 내주고 이재성 선수가 마무리하였지만 아쉽게 골대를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유럽 오대리그 드리블 성공률 일 위 선수의 위엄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에 많은 축구 팬들이 극찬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공식 트위터에서도 경기 후 이강인의 멀티골로 한국의 아시안컵 첫 승리를 안겨주었다며 축하했습니다. 프랑스 카날 스포츠는 이강인의 역전골 직후 바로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파리의 보석 이강인의 역전골 너무나 예쁜 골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후 멀티골도 곧바로 업로드하였는데요. 파리의 작은 갈고리, 수비를 없애버리는 아름다운 크로스 오버라며 극찬했습니다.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 팬들도 이 게시물에 다양한 댓글로 반응했는데요. 우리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이렇게 해주길 기다릴게. 너무 축하지만 탈락하기를 바랄게. 어서 돌아와. 이강인의 기량이 정말 좋아. 꿀 같은 골이었어. 그는 멀리서도 골을 넣을 수 있어. 정말 미쳤다. 최고의 선수, 마스터클래스 강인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경기 전부터 쉬운 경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선수들은 없었다. 코칭 스태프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었다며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었는데 다음 경기엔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오도록 하겠다고 인터뷰했습니다. 이어 실점 후에도 팀이 흔들리진 않았다. 골을 먹었으면 공격순이 골을 넣어야겠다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강인은 많은 부분에서 배우고 있다. 축구뿐만 아니라 축구장 바깥에서 사람으로서 많은 것을 배운다. 대표팀에 오면 흥민이 형뿐만 아니라 다른 형들에게 배울 점이 많다. 소속팀에서 음바페와 다른 선수들에게 좋은 점을 배운다며 웃었습니다. 경기 막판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찌른 스루패스는 환상적이었는데요. 다. 이강인은 흥민이 형과 잘 맞았다. 훈련 때나 경기 때나 잘 맞는다. 흥민이 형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과 잘 맞춰서 더 많은 골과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다며 만족했습니다. 멀티골 장면에 대해 이강인은 골 장면은 다른 선수들의 너무 좋은 패스와 움직임으로 넣을 수 있었다. 모든 선수들의 골과 승리는 경기를 준비한 모든 코칭 스태프 덕분이다. 그래서 골을 넣고 승리할 수 있었다. 다음 경기서도 골을 넣으려 노력하겠다.
내 골보다 팀 승리가 중요하다. 항상 승리에 포커스를 두고 플레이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강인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서 가장 장래가 촉망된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카이 페리는 글로벌 매체 스포츠 렌즈 영국판에 게재한 제십팔 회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본선 프리뷰를 통해 이강인을 가장 주목해야 할 한국 선수로 선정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카이 페리는 프리미어리그 노팅엄 포레스트 및 삼부리그 버턴 앨비언 등 잉글랜드 프로팀 소속으로 현장 리포트 및 인터뷰를 맡았습니다. 아시안컵에서 가장 강력한 스쿼드를 자랑하는 한국의 다양한 젊은 인재 속에서도 유럽 축구 최고 드리블러 중 하나인 이강인을 으뜸으로 꼽았습니다. 스포츠 렌즈는 뉴욕타임스 및 폭스뉴스 등 미국 유명 언론과 제휴 관계인데요. 웨일스 축구협회 에스엔에스 담당자이기도 했던 카이 페리는 이강인은 성공적인 스페인 라리가 몇 년을 보냈다. 아직 프랑스에서는 불이 붙지 않았지만 벌써 열여섯 경기 삼 득점 이 도움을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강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유럽 축구연맹 리그랭킹 일에서 이 위 스페인 무대에서 활동했습니다. 프랑스는 이천이십삼 년도 유럽리그 랭킹 오 위, 파리 생제르맹은 유럽 클럽 랭킹 사 위인 명문 클럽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십칠억 원을 투자하여 이강인을 영입했다는 점도 전했는데요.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 백칠 년 역사상 두 번째로 많은 이적료 수입이었다는 점도 빼놓지 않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 입단 후 프랑스 리그앙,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프랑스 슈퍼컵에서 경기당 육십팔 점 사 분을 뛰며 구십 분당 공격 포인트 영 점 사일로 활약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라이트윙, 레프트윙, 폴스나인, 레프트윙백, 중앙 미드필더 등 서로 다른 다섯 개 포지션에서 골 혹은 어시스트를 올렸습니다. 카이 페리의 분석처럼 프랑스 적응을 채 마치기 전인데도 피에스지의 전술적인 요구나 선수단 상황에 따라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면서 수준급 공격력까지 보여주는 것은 인상적이라고 호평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